말씀은 이사야 52장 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52장 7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52장 7절 말씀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아멘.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도로트 신조 제2항 5장에서 복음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신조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대위임령, 즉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 라고 하신 말씀과도 일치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로 2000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명령은 우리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을 때까지 멈출 수 없는 명령이고 주님이 오실 때까지 반드시 지속이 되어야 될 그런 명령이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구원하시기로 예정하셨다면 어떻게든 그 사람은 반드시 구원을 받게 될 것인데 굳이 우리가 이렇게 수고로이 나가서 복음을 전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라고 그렇게 반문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구원받기로 예정된 자들을 어떻게 그들을 하나님께로 부르시기로 하셨냐면 복음 전파자들의 그 복음의 사역, 전도 사역을 통해서 부르기로 그렇게 방법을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복음을 전해야만 하는 것이죠. 또한 도로트 신조 제1항 3장은 하나님께서는 복음 전달자들을 그분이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백성들에게 보내사 그들을 통해서 선택된 자들을 부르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들의 선포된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확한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자들에게 복음이 들려지게 되고 그 들음을 통해 그들에게 믿음이 생겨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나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분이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백성들에게 보내신다라는 말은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언제, 어디, 정말 어떻게 나아가야 되는지, 그렇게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누구에게 전해야 될지 정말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 전파에 결실이 나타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전도하는 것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 모든 일에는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백성에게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 안에 다 숨겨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설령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간다 할지라도 그 계획되지 않은 발걸음 가운데서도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 발걸음을 인도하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곳에 반드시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계획하신 자들, 반드시 복음을 들어야 되는 그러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어디로 가야 될지 알든지 알지 못하든지, 누구에게로 가야 될지 알든지 알지 못하든지 그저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가면 되고요, 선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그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문득 이러한 예화가 생각이 났습니다. 두 가지 예화인데요. 하나는 저희 아버님께서 실제로 겪으셨던 그런 일이고, 또 하나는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입니다. 정말 오래전 일인데 저희 아버님께서 지방에 부흥회 인도차 가셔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아주 오래전 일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자가용이 있는 시대도 아니었고요. 또 굉장히 시골 지역이어서 버스도 제대로 다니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차를 타고 역에 내려서 이제 목적지까지 걸어가셔야 됐어요. 그런데 이 기차가 이제 생각보다 지체가 되어서 아주 늦은 시간에 그 역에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가보는 지역이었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될지 전혀 알지 못하고 어두운 시간이 되었기 때문에요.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캄캄한 밤이 되다 보니까 정말 이제 난감하셨던 거죠. 지금에야 시골이라도 곳곳마다 가로등이 밝혀져 있기 때문에 그 가로등을 통해서 어떻게라도 좀 찾아가 볼 수 있을 텐데 그때는 이제 가로등도 없는 시기였습니다. 또 가로등도 없는 데다가 이제 또 탁 트인 곳에 있으면 모르는데 이제 건물들이 들어있는 마을 안으로 들어가면요, 정말 또 깜깜해져요. 그래서 어디로 가고 있는지, 내 자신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조차 분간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런 칠흑 같은 암흑 속에서 저희 아버님께서는 이제 묵기로 예정된 그런 교인의 집을 이제 찾아가셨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 우리가 첫 번째 발걸음을 이쪽으로 떼야 되나 저쪽으로 떼야 되나 이런 것조차 그렇게 막막할 때가 있는데 딱 그때가 그런 때였습니다. 뭐 그렇다고 밤새 여기서 머무를 수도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아버님께서는 하나님께 자신의 발걸음을 인도하사 자신이 묵기로 했던 그 교인집을 찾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고는 무작정 그냥 마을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마을 안에 들어가니까 더욱 암담하죠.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그래도 그냥 주어진 길을 따라가다 보니까 이제 갈림길이 나타나요. 이쪽으로 가야 될지 저쪽으로 가야 될지 그렇게 결정을 해야 될 때마다 하나님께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이 맞는 길입니까? 기도하시고는 그 발걸음이 인도되는 대로 한쪽을 택해서 그렇게 나아가셨습니다. 그렇게 계속 나아가다 보니까 이제 막다른 곳에 이르게 되는데 그 막다른 곳에 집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나 해서 그 집에 들어가 보니까 정말 그 집이 딱 아버님께서 가시기로 예정된 그 교인이 살고 있는 집이었던 겁니다. 그곳에는 그 부흥회가 계획된 교인들이 모여 계셨습니다. 강사 목사님께서 늦게까지 오시지 않으니까 걱정하는 마음에 교인들이 저희 아버님을 그곳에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알 바를 알지 못했던, 갈 바를 알지 못했던 저희 아버님의 발걸음을 인도하사 목적지에 무사하게 그렇게 도달할 수 있도록 인도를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유학 시절에 굉장히 비슷한 경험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네덜란드로 유학을 갔는데요. 유학을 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떤 일정 때문에 이제 독일을 가야 될 일이 있었습니다. 이 EU라는 공동체에 속해 있는 국가들은 이제 국경을 자유롭게 넘을 수가 있습니다. 굳이 비자가 필요하지 않고요. 그냥 아무런 그런 검사 없이 바로 국경을 넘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독일을 방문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독일 방면으로 돼 있는 그 고속도로를 따라서 쭉 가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표지판이 나와요. 이거부터 독일 이렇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쑥 지나가면은 이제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약속된 날짜가 다가왔고 이제 약속 장소에 가기 위해서 저는 차를 렌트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렴한 차를 렌트를 하다 보니까 차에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약속된 장소를 찾아가려면 제 핸드폰에 내비게이션 앱을 다운받아서 그 내비게이션을 사용해서 이제 그렇게 찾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당시 제 핸드폰으로는 외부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에야 5G니 이렇게 해서 밖에서도 언제든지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해서 핸드폰을 사용해서 인터넷을 볼 수 있지만, 당시 저의 형편은 대부분의 유학생들이 그랬던 것처럼 그렇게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사용할 때 가장 저렴한 요금제를 사용을 했는데, 그 저렴한 요금제다 보니까 요금제 안에는 그냥 통화만 몇 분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밖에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은 옵션은 포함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 밖에서는요, 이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가 없는 곳이면 저는 이제 인터넷을 사용할 수가 없었고, 오직 전화를 걸고 받는 그 기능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때는 제가 어디를 가든지 와이파이부터 찾는 그런 습관이 생겼어요. 그게 한국 와서도 한동안은 그러더라고요. 그게 한참 거의 한 7년 정도 그렇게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한국에 와서까지 그러한 습관이 지속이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가야 할 곳을 이제 와이파이가 되는 집에서 이제 핸드폰을 작동을 해서 미리 찾아놓고 그걸 그대로 이제 차로 가져가서 그 상태로 이제 내비게이션을 이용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는 이제 와이파이가 작동을 해서 이 내비게이션이 목적지까지 길을 찾도록 세팅을 해놨으니까 그냥 그것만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밖에서 인터넷이 없어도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가 있었죠. 다만 요즘 내비게이션 기능을 보면 실시간 도로 상황에 따라서 더 빠른 길, 더 안 막히는 길을 이렇게 가르쳐 주거나, 또 길이 잘못 들었을 때는 그곳에서부터 어떻게 하면 목적지를 갈 수 있는지 새롭게 이제 길을 알려주는 기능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저 딱 처음에 세팅된 그 길로만 제대로 찾아가야 목적지에 갈 수 있었고요. 혹시라도 중간에 길을 잘못 들으면 다시 길을 찾느라 굉장히 고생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정말 정신을 바짝 차리고 절대로 이제 길을 놓치지 않으리라 생각하고 이렇게 운전해서 목적지까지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초행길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헤매지 않고 목적지까지 한 번에 잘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그 내비게이션이 저를 어디다 데려다 준 줄 아십니까?
그 독일의 이름도 알지 못하는 그 시골 마을, 그것도 그 시골 마을의 도로 좌우로는 굉장히 허허벌판인 그 논밭이 쫙 펼쳐져 있는 그런 시골 마을의 도로 한복판에 제가 딱 도착했는데 그 목적지가 딱 그곳인 거예요. 도저히 약속 장소라고는 생각되지가 않는 곳이었습니다. 아마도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독일 주소지에 익숙하지 않아서 입력을 잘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도착해 보니까 전혀 생뚱맞은 그러한 시골 마을, 그것도 도로 한복판이었습니다. 그때 정말 막막하더라고요. 이 다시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누군가에게 한번 물어보려고 해도 이 시골이라 사람이 없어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겨우 한 사람을 발견을 했는데 그 독일 시골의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래서 잘 되지도 않는 영어로 이렇게 의사소통을 해보려고 그랬는데 그분은 전혀 영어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볼 수도 없었고, 그래서 그곳이 어딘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또 전혀 정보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목적지를 찾을 방법이 없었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약속 장소 찾는 것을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기로 하고 네덜란드 방향으로 왔던 곳을 이제 거슬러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 가다가 우연히 이렇게 딱 이정표를 봤는데요. 제가 가려고 했던 그 도시의 이름이 이정표에 딱 이쪽으로 가라라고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 여전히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마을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이제 거기서 좀 더 정확한 위치를 찾아야 되는데 그 마을 이름만 알아서는 약속 장소를 찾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순간 그래도 한번 가볼까 말까 갈등을 했는데 그때 방금 제가 말씀드린 저희 아버님의 그 일화가 딱 생각이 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갈 바를 알지 못한데도 인도해 주셨던 그 일화가 딱 생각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저도 무슨 믿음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마을 쪽으로 한번 가보자 하고 차를 무작정 그쪽으로 돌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마을로 들어갔는데 여전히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길이 나 있는 방향으로 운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갈림길이 나오면 왠지 끌리는 방향 쪽으로 방향을 틀어서 계속 운전을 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가다 보니까요, 지금 우리나라로 말하면 웬 마을회관 같은 큰 건물이 하나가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그 건물의 주소를 보니까 이제 그때는 또 이제 어둑어둑해져서 그 도로명, 어떤 도로인지 도로명은 잘 보이지 않는데 좀 더 이제 번지수가 크게 써 있었거든요. 근데 그 건물의 번지수가 제가 찾고 했던 목적지랑 딱 일치하더라고요.
게다가 다른 건물, 주변의 다른 건물은 다 불이 꺼져 있는데 딱 그 건물에만 불이 켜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그 건물에 들어갔는데 그 건물이 저희가 가고자 하는 딱 그 목적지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그 목적지를 찾았을 때 정말 얼마나 소름이 돋았는지 아십니까? 저는 그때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목적지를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정말 1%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집으로 이대로 돌아가는 게 굉장히 아쉬우니까 못 찾더라도 그냥 마을 구경 하나 한다 치자 하고 그런 마음으로, 솔직히 그렇게 믿음이 좋은 마음으로 들어간 건 아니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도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목적지를 찾게 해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예정된 약속 시간보다는 조금 늦긴 했지만 그래도 무사히 일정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갈 바를 알지 못하던 저희 아버님의 발걸음을 그리고 저의 이 운전대 잡았던 손을 인도하여 주셔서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버님이야 그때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가신 것이지만 저는 그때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하러 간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그 약속 장소를 찾아간 것인데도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저의 발걸음을 기적적으로 인도하셔서 목적지를 찾게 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그 복음을 선포하러 가는 그러한 자들의 발걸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 주시겠습니까? 갈 바를 알지 못하나 순종하고 나아가는 그러한 복음 전파자들의 발걸음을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또 반드시 복음을 들어야 할 자들이 있는 그 목적지로, 또 반드시 만나야 될 전도 대상자가 있는 그러한 곳으로 분명히 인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백성에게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그저 순종하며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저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순종하면 됩니다. 그렇게 나아가면 나머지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반드시 우리가 해야 될 그 일들을 꼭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고단한 마음을 깨워주시고 또 이 새벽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의 단을 쌓으며 또 하나님 앞에 합심하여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귀한 깨달음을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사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백성에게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섭리와 그 계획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것을 믿고 온전히 신뢰하는 가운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하기를 힘쓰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새생명 전도 축제를 통해서 수많은 백성들이 복음을 듣고 하나님께로 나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놀라운 결실이 맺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올 때 귀한 예물 드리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감사의 기도 제목을 담아서 감사의 예물을 드립니다. 또한 정해진 순서에 따라 일천 번제의 헌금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 가운데 그들이 품었던 모든 소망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마음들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반드시 기도의 모든 제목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감사의 마음을 받아 주시며 이 예물들을 하나님께서 천배만배 축복으로 갚아주시고 하늘 곳간을 여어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축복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귀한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놀라운 주님의 은혜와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분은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으로 귀하게 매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능력의 말씀 선포하실 수 있도록 또 강건한 가운데 모든 예배의 순서를 잘 인도하시고 말씀 잘 선포하실 수 있도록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각 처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우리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약속의 말씀과 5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붙잡고 또 여러분들의 각자의 기도 제목을 붙잡고 이 시간 간절히 자유롭게 기도하다 돌아가시겠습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내가 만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를 불러주시고 귀한 주님의 존전 앞에서 이렇게 예배 드리고 또 귀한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합심하여 기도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우리의 모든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의 간구가 반드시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